우리 가족 일상을 싱그럽게 해주는 텃밭. 제가 사는 광산구에는 빼곡한 아파트 사이에도 이런 텃밭들이 있습니다.
<laughs> 엄마, 이것 좀 봐. <laughs>
오늘 저녁 우리 집 밥상을 책임질 싱싱한 채소들. 제가 키웠어요. 아주 맛깔나 보이죠? 온 가족이 알뜰살뜰 채소를 기르면서 몸도 마음도 훨씬 건강해졌습니다. 걸어서 5분. 앞마당 같은 텃밭 덕에 우리 가족의 하루는 더욱 풍성합니다. 소소한 재미가 쌓여가는 하루하루. 그래서 특별해지는 광산구의 일상. 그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양파 크림치즈 하나랑 게살 크림 새우 하나 주세요.
여기 있어. 맛있게 먹어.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제가.
감사합니다.
광주 송정역 바로 앞. 100년의 역사를 쌓아온 송정역전시장이 1913 송정역 시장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전국에서 손꼽히는 hot place답게 늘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이곳은 제가 청춘을 걸고 꾸려가는 꿈의 공간. 전통과 새로움이 공존하는 이곳에 청춘이라는 이름으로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저처럼 꿈을 향해 달려가는 젊은 청년 상인들과 오랜 시간 전통시장을 지켜온 상인들이 만나 함께 앞으로 나아가듯 사람과 사람, 서로의 이야기가 전통과 새로움이 어우러져 광산구의 시간은 힘차게 흘러갑니다.
아, 진짜 날씨 좋다.
야호! 이곳으로 향하는 발걸음은 늘 가볍고 경쾌합니다. 저 같은 청소년들이 마음껏 끼를 뽐내며 쑥쑥 자라는 곳, 야호센터. 청소년의 청소년에 의한 청소년을 위한 이곳에선 우리가 주인공입니다.
서영아 빨리 와. 우리 굴링하고 있어. 진짜? 우리 같이 놀자. 가자. 가자. <laughs>
야호센터의 명물 굴링이에요. 버려진 타이어가 인기 만점 놀이기구로 변신했습니다. 지금 필요한 게 뭘까 스스로 고민하고 친구들과 함께 만들어냅니다. 열심히 생각하고 토론하며 세상 공부도 하고 갖가지 경험을 쌓아갑니다.
된동, 소똥, 산똥, 선똥, 개똥, 대똥, 대사똥.
이야기꽃 도서관에서는 아이도 어른도 그림책으로 세상을 만납니다. 읽고 듣는 그림책, 만지며 노는 그림책. 이야기꽃 도서관은 넓은 세상입니다. 공간이 바뀌니 삶이 바뀌었다. 학교 안에 방치된 공간을 학생들이 확 바꿨습니다. 이름하여 엉뚱. 놀이터이자 쉼터, 마음껏 춤추고 노래하는 무대. 차 마시며 토론하는 살롱. 즐거이 작당 모의하는 곳. 엉뚱은 동네 주민들에게도 활짝 열려 있습니다. 오늘 광산구 엉뚱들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몇 살에 시집 갔는데?
어? 삼촌!
소영아. 잘 지냈어?
네.
안녕하세요.
삼촌.
안녕하세요.
<laughs> 아, 왜 이렇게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는 운남동. 바쁜 시간을 쪼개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지금부터 더불어 따뜻한 자치공동체 운남동 주민회의를 여러분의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더 나은 삶터 만들기. 광산구 21개 동에서는 매년 특별한 회의가 열립니다.
운남 어린이 도서관 계단이 너무 아래여서 위험해 보이지 않나요?
주민들이 마을의 진짜 주인이 되는 시작. 더 좋은 자치 공동체 주민회의. 주민들은 목소리를 내고 이 소리는 더 나은 광산구를 만드는 데 밑거름이 됩니다.
자, 이상으로 이번 회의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직접 민주주의. 어렵지 않아요. 내 삶터는 내 손으로. 광산 구민들은 이미 시작했습니다.
일상이 특별해지는 곳.
매력적인 삶터,
여기는 광주광역시 광산구입니다.
광주광역시 광산구입니다.